또아 안녕하세요, 또박입니다. 자, 오늘 11월 17일 금요일 장이 벌써 또 마감이 되고 저녁이에요. 이번 한 주도 여러분들 주식장 들여다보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 하단 부분에 보면 있고요. 딱 1초면 되니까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그래도 기분 좋게 상승으로 마무리를 해줬어요. 3.29% 상승을 해줬는데 장 막판에 이제 들어 올리면서 끝났단 말이죠. 다행스러운 점은 여기 주가 밑에 보면은 노란 선이 있습니다. 보이시죠? 여기가 중기 추세선인 51선이에요. 여기 아래까지 장 초반에는 빠졌다가 그래도 말아 올려주면서 마감을 해준 거는 고무적이다. 자, 하지만 주가 위에 보면 뭐가 있습니까? 이 보라색 선이 있어요. 이 보라색 선은 뭐라 그랬죠? 5일선이에요. 가장 빠른 추세를 보여주는 선입니다. 밑에서 말아 올려주긴 했지만 단기 추세선은 탈환하지 못한 채로 마감이 됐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다음 주 개장하고서 좀 살펴봐야 될 것 같다. 단기 추세는 아직까지 깨져 있는 상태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그래도 주봉 오늘 마감이 됐잖아요. 뭐 지난주도 그렇고 이번 주도 그렇고 주봉상에서의 이 단기 추세선 5주선을 2주 연속으로 터치했다가 말아 올려준 모습이에요. 하지만 그런데도 상방으로는 뭔가 막혀있는 듯한 답답한 움직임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만큼 버텨주고는 있지만 위로 올라갈 수 있는 힘 자체도 부족하기 때문에 저는 뭔가 상방보다는 하방을 계속해서 보고 있는 입장인 거는 변함이 없고요. 무엇보다 주식에 있어서 이 주가가 올라가게 되려면요, 무조건 이 두 가지가 필수입니다. 재료 그리고 수급. 지금 수급도 별로 안 들어오고 있고요. 그리고 재료도 지금까지 노출된 게 전부라서 아직까지는 조금 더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될 만한 게 아직은 안 보여요. 그래서 저는 계속 보수적으로 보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MSCI 편입 관련해서 지금 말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MSCI 편입도 됐는데 이거 왜 주가가 안 오르는 거냐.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지금 시장 트렌드 자체가 MSCI 편입 예정 종목이 발표가 되면 예정 종목으로 인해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미리 선반영해놓는 상황이 많아지고 있다. 이거를 정확하게 리포트까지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렸습니다. 그러면서 8월달 편입 종목이었던 에코프로도 그렇고 또 뭐가 있었죠? JYP 엔터, 한화오션도 마찬가지로 제가 직접 데이터도 보여드리고 차트상에서도 뭐라 그랬어요? 8월 11일 날 확정 발표 있고 나서 살짝 들어 올렸긴 했지만 실제로 rebalancing 당일이었던 8월 31일부터 급격하게 하락세가 나왔다. 물론 이거는 2차전지 업황 둔화에 따른 움직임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지만 에코프로뿐만이 아니라 JYP 엔터, 한화오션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래서 똑같은 움직임이 또다시 출현할 수가 있으니 우리 포스코dx 주주분들 꼭 이 부분을 염두하시고 조심하시는 게 좋겠다. 근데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위해서 영상을 찍어드렸는데 그냥 괜히 싫어요 누르고 가시는 분들이 계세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 저는 저를 믿어주시는 분들하고만 갈 겁니다. 그냥 맨날 오른다 오른다 듣고 싶으신 분들은 다른 채널 가세요. 저 말고는 다 그러잖아요. 대신에 저와 함께 가실 분들은 그냥 제 영상 구독, 좋아요 눌러두시고 구독자분이시면 무료 소통방 들어오셔서 같이 공부도 해나가고. 자, 요새 뭐 포스코dx 커뮤니티 보면은 유튜버들 욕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맨날 상한가 간다 해놓고 안 간다, 왜 떨어지냐.
지금요 여러분 고점 대비해서 12%밖에 안 떨어졌어요. 그런데도 벌써 그런 욕들이 많이 올라오는 거 보면 얼마나 다른 유튜버들이 그렇게 희망 고문을 많이 심어놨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전 그러지 않잖아요. 이때 떨어질 때도 제가 미리 9월 1일부터 조심하라고 분명히 영상에서 말씀드렸고 소통방에서도 실시간으로 대응 다 해드렸고 이런 게 실질적인 도움 아닌가요? 그러니까 들어오실 분들은 그냥 저와 함께 가시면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잖아요. 본인한테 맞는 사람을 따라가는 게 맞는 겁니다. 아래 번호 있죠? 8346-2138 숫자 6만 적어서 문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구독자분들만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외부인들 못 들어와요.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어요. 완전 무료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자, 나름 분석한다는 전문가들이 뭐 하긴 뭐 전문가도 대단해서 전문가가 아니에요, 여러분. 그냥 여러분들보다 하나 더 공부하고 조금이라도 더 관심 있게 들여다보고 경험이 조금이라도 더 있고 이렇기 때문에 이름만 전문가인 거지 여러분들과 다른 사람이어서가 아닙니다. 똑같은 일반인이잖아요. 자, 그런데 생각해보세요. 분석 영상을 올리는데 분명히 상승함에 있어서도 파동이 존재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 파동을 무시하고 파동의 고점에서든 저점에서든 똑같이 맨날 그냥 오르기만 할 거래. 근데 이 파동의 길이가 얼만지 몰라. 그러면 잘못하다가는 찐 고점에 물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러한 고점 시그널 같은 거를 제가 다 잡아드렸잖아요. RSI 지표상에서도 힘의 세기가 점점 약해지고 있다. 거래량도 점점 줄어가고 있다. 공매도 금지가 나왔지만 숏커버링이 생각보다 많이 나오고 있지 않다. 자, 대차거래 상환 내역 같은 경우는 이제 이틀 뒤에 반영이 되기 때문에 아직 오늘 거는 안 나왔지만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는 추세예요. 그에 따라서 대차거래 잔고도 줄어가고 있는 추세고요. 그래서 이러한 내용을 유추해 볼 때 오늘의 외국인들의 23만 주가량 되는 순매수세는 정말 어쩌면 공매도 상환으로 인한 순매수세로 보이는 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포스코dx 관련 시장 조성자들의 공매도 거래 대금은 이번 주에는 거의 뭐 없다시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온전히 수급으로 끌어올려야 돼요, 주가를. 그리고 그럴 만한 호재거리가 따라줘야겠고요. 지금 현재 당장만 보게 되면 포스코DX는 이슈가 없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이슈가 너무 없어요. 즉 그건 무슨 소리냐. 거래량 자체가 많이 붙지도 않을 거는 당연하고요. 그냥 하루 올랐다가 하루 내렸다가 하루 올랐다가 내렸다가 그냥 지지부진하게 끌고 갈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3% 넘게 상승시켜서 마감했지만 또 시간외에서는 마이너스 0.53% 또 아무 이유 없이 뺐단 말이에요. 지금 오르고 내려가는 데에는 이유가 없습니다. 그냥 매매하는 사람들의 마음인 거야. 복불복인 거야. 그러니까 특별한 이슈가 있거나 갑자기 엄청난 수급이 들어오기 전까지는 여러분들이 하루 주가 추이를 계속 들여다보면서 스트레스 받아 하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전혀 없어요. 지금 또 아마 뭐 안 봐도 뻔한데 다른 유튜버들은 어떻게 하고 있을지 눈에 훤히 보입니다. 거봐 뭐라 그랬냐, 상승한다 그러지 않았냐, 이제 다음 주부터 또 폭등 나온다 또 이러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또 올라간다고 해주니까 신나서 좋아요 엄청 달고 오겠죠. 그러다가 하락 나오면 또 유튜버들 욕을 합니다. 자, 여러분 제가 그랬잖아요. 포스코dx 상승할 때 거래량이 엄청 들어왔었어요. 근데 이게 점점 줄었던 거고, 여기에서 차익 실현하고 이 메이저 수급들이 다 어디로 이동했냐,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하반기 주도 섹터 반도체로 다 옮겨갔다고. 자, 장이 안 좋아도 반도체 종목들 하나둘씩 역사적 신고가 계속 갱신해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자, 이거 보세요. 두산테스나 오늘 11%나 오르면서 역사적 신고가를 갱신했어요.
우리는 하반기에 소외되지 말자면서 반도체 종목들 몇 달 전부터 계속 담아놨죠. 두산테스나, 하나마이크론, 마이크로콘텍솔 막 50%막 이렇게 수익 나잖아요. 이런 타점을 무료 추천주로 드리고 있으니까 우리가 비공개로 돌려놨죠. 이런 사람들이 베껴갈까봐. 생각해보세요. 차트 볼 줄 모르고 이상한 재료 그냥 부풀려가면서 오늘 상한가 나옵니다. 내일 상한가 나와요. 내일 모레 상한가 나오겠죠. 이런 사람들한테 뭘 얻어올 건데요. 시장 흐름을 아예 읽을 줄 모르는 건데 그게 너무 답답한 것 같아요. 그냥 오늘 영상에서는 푸념 한번 해봤습니다. 뭐 커뮤니티 글에서 하도 유튜버들 욕이 많은데 괜히 저까지 일반화되는 느낌이 있어서 좀 기분이 그렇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다르다는 거를 영상 꾸준히 봐주신 분들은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차피 인원수 마감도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요. 정말 필요하신 분들만 들어오셔서 함께 공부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포스코DX는 이슈 있으면 주말에 또 영상으로 찾아뵐 예정이니까 구독, 좋아요도 꼭 눌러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소통방 들어오시면요, 누구에게나 매일 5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경제 시황이라든지 주요 뉴스 기사를 제공해드리고요. 장 마감 이후나 전에도 특징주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도움 많이 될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기업 분석 자료라든지 우리 가족분들의 수익 인증글까지 DS경제연구소 카페 그리고 블로그에다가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방문해 보시면 좋겠고요. 비공개로 운영 중인 소통방이라서 저희가 먼저 연락을 드린다든지 광고 같은 거를 일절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번호 8346-2138번으로 숫자 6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링크 발송해 드릴 거예요. 매일 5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해 드린다 그랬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장중이나 장전에도 재료가 좋고 수급이 좋은 게 포착이 되면 저희가 회의를 통해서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종목들로 우리 가족분들이 직접 DS경제연구소 카페나 블로그에다가 수익 인증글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죠. 44%, 74%, 20%, 20% 이런 식으로 주도주는 그대로 가져가면서 다른 종목들로도 수익을 올리는 복리 효과까지 누릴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도 지금 다른 가족분의 수익 인증글이죠. 30%, 44%. 이 가족분은 지금 실현 손익도 1,000만 원이 넘어가네요. 이런 거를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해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도 보세요. 수익 인증 너무 많죠. 26%, 47%, 20%. 이수페타시스는 스윙 투자로 해서 200% 넘게 수익이 났죠. 그리고 투자하실 때 있어서 정보력은 무조건 핵심이기 때문에 종목 관련이나 이제 경제 관련한 뉴스들 수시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 전망 자료라든지 도대체 이 기업이 왜 좋고 이 산업이 왜 성장할 수밖에 없는지를 다 설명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국내 시장 자체가 규모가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글로벌 경제에 따라서 이리저리 휘둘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장전 아침마다 세계의 주요 뉴스가 뭐가 있었는지 경제 시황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작성해 드리고 있죠. 저희가 이렇게 올려드리는 경제 시황을 꾸준히 보시면요, 아무리 주린이 분이라도 이 시장을 바라보는 시야 자체가 넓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같이 이것저것 공부해 나가다 보면요, 앞으로 시장이 올라가든 빠지든 정말 두려울 게 없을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오전장이 마감되고랑 오후장까지 마감이 되고 나서 이렇게 데일리 리포트를 표로 깔끔하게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뭐 재건 관련주면 어떤 종목이 오늘 주목을 받았고 어떤 이슈 때문에 오르게 됐는지 이것도 참고하시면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여러분이 감을 잡으실 수가 있는 좋은 포인트로 작용하게 될 거예요. 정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투자하시면서 투기가 아닌 좋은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무료 소통방까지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은 그냥 들어오셔서 즐기시면 됩니다. 그러면 앞으로 투자가 어려운 게 아니라 정말 쉽다, 행복하다 이렇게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장의 힘도 믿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바기도 믿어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떻게 들어오신다 그랬죠? 여기 번호 8346-2138로 숫자 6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기에요. 지금 안 보내고 이따 보낼라 그러면 또 까먹는다, 그죠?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리고 있을 때 핸드폰 꺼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정말 편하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참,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아직도 안 눌러주신 분들 안 계시죠? 저희가 무료로 많은 걸 드리고는 있지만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건 필수예요. 자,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정보, 좋은 종목 들고 와서 다시 여러분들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화이팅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또 봐.